음, 맛있네, 이거.
그래요?
네.
느끼하시다며.
리들리 스콧, 조이 슈마, 마틴 스콜세지 나오진.
도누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도재욱 선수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또 정치 성향을 가지고, 어떤 패티시가 있고.
네. 음. 정신성이요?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저는 전 프로게이머 Skt1 출신, 지금 페이커로 유명하죠? 현재는 이제 개인 방송 진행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월 육일 곧 생신이세요?
음, 저, 네.
생신 때 풍선 많이 터져요?
오실 거죠? <laughs> 아니, 쇼미더머니도 번 돈 좀 쏘셔야죠.
아니, 저번 주 금요일날 방송을 안 보셨대요, 여러분.
<laughs> 네.
우리 도누님께서.
아, 아, 아.
어, 아직도 제가 쇼미에 붙어있는 줄 아시고
어? 탈락했어요?
<laughs> 현재 다산에서 거주 중이시고.
네, 다산 신도시.
네.
갑질 없어요.
어, 도재욱 선수가 이제 좀 그 집중하는 걸 힘들어 하신다고.
네.
한 시간 반 넘어가는 걸
네. 어린 때부터 좀 집중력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맨날 그 통지서에 집중을 못합니다. 주의력이 부족합니다. 산만합니다. 이런 게 있어가지고.
힙합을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누구 좋아하세요, 제일?
저는 원래는 이센스, 이센스 좋아했는데 이센스 이후에 씨잼 뭐 기리보이 좋아하긴 했었어요.
음, 원래는 이센스. 좋죠. 네.
그리고 이제
오호. 그러니까 정통 힙합 쪽을 좀 약간 선호하시네요. 요즘 막 유행하는 별로.
그쵸. 저는 항상 그 일 순위가 뭐냐, 딜리버리.
음, 음.
이 딱 래퍼의 기본 딜리버리.
아하. 딜리버리.
왜냐면은 가사를 안 좋겠으면 뭐예요?
음. 어, 안 들리는데?
들려야지 알지.
어허. 전형적인 힙합 꼰대 마인드.
네.
대회를 하기 전에 선수들이 어떤 컨디션 관리 차원으로 정말 자위행위를 안 하는지, 아니 진짜 궁금해.
음. 네.
웃기려는 게 아니라 저 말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웃기려는 질문이 하나도 없고 진짜 궁금, 진짜 궁금해.
아유, 어, 이거, 어, 놀래라. 어. 아, 그런 행위를 안, 안 하죠.
그러니까 관리를 한다고요?
행위를 안 하죠.
어, 어, 언제, 한 일주일 전부터 아니면?
아, 그건 설마 좀 다르지 않을까요? 왜냐면 이제 또 피곤하잖아요.
그러면은 좋아하시는 진짜 그 에이브이 추천한다. 시청자들한테. 본인만의, 본인만 알고 싶은 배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이제 몇 년 된 배우인데 우에하라이를 진짜 좋아해요.
<laughs> 네.
도누님 말씀 안 하고 싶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예.
저는 안 봅니다. 근데 야동을. 죄송한데.
그건 뭐 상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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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딸 상딸치세요?
네?
인생에서 읽은 책 없으세요?
네.
인생책 진짜. 음, 인생 도서.
인생책이요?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음, 내용이 어떻게 돼요?
네.
저 안 읽어봐가지고.
그 쥐가 치즈를 옮기는 건데,
아, 스타 밸런스, 또 스타 얘기가 나와서 밸런스.
네. 네.
어, 최근에 이성은 선생님께서 유튜브에 올렸어요.
네.
밸런스 패치가 필요하다.
음. 그렇죠.
도누님 개인적인 생각은 어때요? 밸런스 패치가 필요한지?
지금 어린 친구들이 유입이 되지는 않잖아요. 옛날 같은 붐을 일으키려면 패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긴 해요.
어허.
엄청나게 고인물이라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고여, 고여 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음, 음.
근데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패치라는 게, 뭐 밸런스 패치라는 게 쉽사리 건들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그쵸.
뭐 개인적으로는 어, 패치도 필요하긴 하지만 그 패치가 상위 프로게이머들 기준으로 된다고, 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일반 유저들은 그걸 못 따라가니까.
아, 아하. 저 제가 생각한 거 있어요.
뭐야?
마인을 개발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세 개를 주잖아요.
네.
그게 아니라 영 개부터 세 개까지 랜덤으로 주는 거예요. 그 vulture 생산할 때마다. 시청자들한테 인사하고.
네. 소고기 샀습니다, 제가.
<laughs>